많은 인간의 비참한 실상을 두고 가슴치며 하는 소리입니다. 하나님의 강생이 되어 세상을 살려야 할 존재가 어째서 악의 화신이 돼서 만인을 해치고 만물을 상하게 합니까? 금요일 아침마다 낭송하는 참회의 시편이 지금처럼 서글펐던 때는 일찍이 없었습니다. 나는 내 죄를 알고 있사오며 내 죄 항상 내 앞에 있삼나이다. 보소서, 나는 죄 중에 생겨났고 내 어미가 죄 중에 나를 배었나이다. 대통령 윤석열 씨의 경우는 그 정도가 지나칩니다. 그는 있는 것도 없다 하고 없는 것도 있다고 우기는 거짓의 사람입니다. 꼭 있어야 할 것은 다 없애고 쳐서 없애야 할 것은 유독 아끼는 어둠의 사람입니다. 무엇이 모두에게 좋고 무엇이 모두에게 나쁜지조차 가리지 못하고 그저 주먹만 앞세우는 폭력의 사람입니다. 이어야 할 것을 싹 끊어버리고 하나로 모아야 할 것을 마구 흩어버리는 분열의 사람입니다. 자기가 무엇하는 누구인지도 모르고 국민이 맡긴 권한을 여자에게 넘겨준 사악의 허수아비요 꼭두각시. 그렇잖아도 배부른 극소수만 살찌게 그 외에는 모조리 나락에 빠뜨리는 이상한 지도자입니다. 어디서 본 것도 들은 적도 없는 파괴와 폭정,